얘 카드는 없네.
못 찾는 거예요?
어, 교체한, 교체한 불량품인데 이걸 좀 알아보려고 이거 다른 얘랑 똑같은 카드를 찾아보고 있는데 없어가지고.
근데 또 문제가 있는 걸 그냥 적재해두지 않고 원인을 알아보려고 공부하려고 지금 보고 있다잖아요.
그러니까요.
컨트롤 카드. 아, 이게 아, 이거 지금 열차 고장 나가지고 이게, 이게 불량이라서.
뭐예요?
아, 당황했어. 저 마음 알 것 같아.
여기서 비슷한 카드 알아보고 이렇게 찾아보려고 했는데 카드가 없어가지고요.
아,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작업하는지 배웠어요?
아니요, 아직 안 배웠습니다.
아,
그래.
손을 이렇게 저절로 모아줘요, 이렇게.
아무래도 직급이라는 갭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차장님께 대하는 어려움이 조금은 있어요.
그럼요, 그럼요. 있어요.
그런 남한테 피해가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맞아요.
어려워하더라고요. 갔다 오면은 상사들한테 어떻게 할지 나이 차이가 많으니까 그 부분이
예. 예, 예.
맞아요.
제일 힘들다 하더라고요.
진짜 공감 가요. 이렇게 옆에 대선배님들이랑 방송해야 되는 일도 많은데 저는 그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윤석이의 마음이 너무 공감이 가요. 사실 회식에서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음.
제가 막 재밌게 해드려야 될지, 농담을 들으면 제가 같이 맞장구를 쳐야 될지.
어.
저도 아직도 그게 숙제인데.
맞아요, 맞아요. 세대 차이도 좀 있을 거고.
예.
예, 사실 그 어, 요즘 젊은 친구는 또 이제 아재 개그를 이해 잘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처음에는 다 힘들겠죠.
예.
그렇게 해도 저렇게 해나간다는 게 애들이
예.
예.
대견한 거지.
진짜.